안녕하세요. 여신 김정은 티비의 여신 김정은입니다. 아시죠? 그 여신이 이 여신이면 좋겠지만, <laughs> 네, 여행의 신 여신이고요. 이 티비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행 관련된 거, 뭐 여행 가는 것도 좋고 여행에서 먹으면 좋은 것들, 아니면 여행 가방, 뭐 여행지에서 사면 괜찮은 거, 여행에서 하면 좋은 뭐 뷰티 팁에서 모든 게 다 여행 관련으로 해서 여러분께 네, 소개를 해드리는 티비입니다. 여기가 강원도 평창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어, 예영이랑 그리고 저희 엄마 아빠랑 해서 우리 가족들, 어, 남편이랑 해서 평창에 일 박 이 일로 놀러 왔거든요. 근데 요즘이 시즌이 시즌인지라 이렇게 여행 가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저희도 굉장히 신중하게 이거 몇 번 취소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공기도 좋고 사람도 없고 그래서 좋네요. 보이세요? 우와, 진짜 이렇게 산도 있고, 그죠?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차피 이제는 우리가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는 여행에 익숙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인적이 드문 곳, 그리고 사람이 좀 없는 곳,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오히려 주말을 피해서 저희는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월로 해서 여행을 제일 많이 가요. 그러면 좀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곳 평창에서 이제 휘닉스 파크가 가깝고 평창 호텔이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그 겨울에는 스키 타는 걸로 유명하지만 요즘에 루즈랜드로 해서 애들 루지 타는 거 있죠. 그래서 엄마랑 같이 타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거 탄 것들, 그리고 곤돌라 타고 그다음 리프트 타고 올라가는 거, 뭐 이런 또 즐거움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어, 일 박 이 일로 짧게 놀러 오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제가 평창에서 있었던 거 또 업로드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평창으로 출발! 신났어요. 가족들과 함께 평창으로 가는 길 한 두 시간 반 정도면 서울에서 평창까지 네, 가능하더라고요. 가는 길에 메밀꽃 필 무렵이라고 해서 원조 맛집, 뭐 메밀 음식점 전문점이라고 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쭉 들어가니까 여기가 이효석 생가더라고요. 그래서 군데군데 재미난 것들, 물레방아도 있고, 그리고 숲속도 너무 예뻐서 사진 찍기가 참 좋더라고요.
자, 이효석 생가에 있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서 음식도 먹고 사진도 찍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리 예영이가 멍멍이랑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 신나 보이죠? <laughs>
예영아,
하임이랑 예영이.
예영아, 재밌어? 어때? <laughs> 하임이랑 예영이랑.
우와.
예영이랑 하임이랑 재밌게 타네, 그네.
하세요. 일어나 가야지.
어, 발 아파. 여기
이렇게 해서 예영이랑 사진도 찍고 저 혼자 독사진도 남기고 기다리는 동안 그리고 밥 먹고 나오면서 군데군데서 사진 스팟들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물레방아 앞이에요. 귀엽죠? <laughs> 막 포즈를 취해봅니다. 단체 사진 찍기도 너무 좋고 우리 같이 사진 찍었지만 아빠랑 남편은 사진 찍길 거부해서 우리 예영이만 이렇게 귀엽게 찍고 있습니다. 아이 귀여워. 꽃보다 우리 딸내미. <laughs> 메뉴가 뭐 비빔국수, 메밀국수, 뭐 물국수 많은데 여러분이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한화 리조트에 도착했고요. 여기에 어, 스위트 프리덴셜 룸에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바로 옆에가 이렇게 워터파크가 있는데 소리가 들리죠? <laughs> 근데 사실 지금 시즌이 시즌인지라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그래도 맑고 지금은 걸어서 루지랜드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이들하고 같이 놀기에 정말 좋죠.
예영아!
짜자잔 짠.
예영아 어때? 재밌어? 아 진짜?
여기야 여기.
엄마 진짜 천천히 온다. <laughs>
느린 녀석.
아.
자, 앞으로 쭉 오세요. 바로 뒤로 따라오세요. 쭉 오세요. 멈추시고 핸들 놓고 바로 뒤로 오세요. 아니 여기야 여기. 조금만 더 오세요. 멈추시고 핸들 놓으세요.
이렇게 또 포토샷에서 사진도 찍고 멋지죠? <laughs> 포즈도 취해봅니다. 다양한 포즈와 이렇게 브이도 하고 저도 한번 네, 포토샷에, 포토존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요. 괜찮나요? 그리고 우리 엄마도 오 멋지죠? 그리고 곤돌라 타고 올라가고 리프트 타고 올라가니까 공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우와, 엄청 빠르다.
아이고.
진짜? 잠자리를 잡은 거야?
고추 삼절 잡았어?
봐봐.
어?
오, 진짜다.
어머야, 진짜 고추 삼절 잡았네.
잠자리 잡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드디어 잡았네.
엄마야.
영상을 놔줘볼까?
우.
<laughs> 아니야. <laughs>
아, 그 무슨 통이 하나 있으면 그자.
놔줄까?
<laughs> 이제 놔줄까?
놔줄까 이제?
안녕하자.
안녕할까?
응.
그냥 한번 만져먹어.
아,
안녕.
응.
진짜 거미 같다.
그지? 안녕.
내가 넣어줄게.
안녕.
아, 얘, 얘 나중에 다치면 못 나니까.
응. 응. 와, 안녕 하고 놔줬네.
우와, 날아갔겠다. 안녕.
안녕해.
안녕, 잘 가.
응.
오랜만에 잔디를 밟으니까 좋더라고요. 저쪽에 또 캠핑장이 있어서 캠핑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예영이랑 엄마랑 다시 이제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또 사진도 찍고 양산을 쓰는 예영이. 배가 고파서 이번에는 가벼슬이라고 닭백숙 잘하는 집을 또 열심히 네, 찾았습니다. 멍멍이들이 맞이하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간 흔적이 있어요. 이렇게 정말 산속에서 먹는 닭백숙이라니 너무 맛있겠죠. 꼭 가면 먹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식도 완전 가정식이라 맛납니다. 달도 구경하고 늦은 밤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평창입니다. 저희가 그래도 다행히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여행을 자주 못 가기 때문에 프리덴셜 스위트룸이 방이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있고 거실 있고 주방 있는데 가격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럴 때 여러분 예약 잘 하시면 거의 뭐 십만 원대 후반, 뭐 십만 원대 중반으로도 예, 넓은 방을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바로 휘닉스 파크의 평창 호텔이 바로 옆에 있고요. 그래서, 어, 놀거리들이 좀 많아요. 루지랜드가 있어가지고 애들 데리고 그러니까 루지 타는 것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곤돌라 타는 거 있고, 그다음에 캠핑 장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애들 데리고 와서 일박 이일 하기에는 좋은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공기가 너무 좋고 날씨가 너무 좋고, 요즘에 진짜 맨날 마스크 쓰고 다니기 때문에 사람 없는 곳들 많이 찾으실 텐데, 제가 보니까 평창에 한번 놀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족과 함께 오랜만에 평창에 놀러오니 너무 좋네요. 공기도 좋고 사진도 많이 찍고 다음에 또 놀러오고 싶은 곳이에요. 여신김정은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